지난달 30일 경주에서 개학 첫날 등교하던 초등학생 A양이 B씨가 몰던 덤프트럭에 치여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 감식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도로교통공단과 경찰은 13일 합동으로 사고 현장에서 현장 감식을 진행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조사를 위해 도로교통공단에 현장 감식을 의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은 유족 측과 목격자들의 진술 등을 토대로 교통사고 상황을 재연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현장 감식을 위해 A양의 유족들과 B씨가 참석했습니다. 현장 감식에 참석한 A양 유족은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서는 안된다'며 "재발 방지를 위해 철저한 현장 감식이 진행돼야 할 것이라고 호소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B씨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법원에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대구지법은 지난 2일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가해자가 범행을 인정하고 있어 구속의 필요성이 낮다며 기각했습니다.